네, 이번에 경기도 화성으로 가는 북부 하이부시 라스트 콜입니다. 600여 주가 송산으로 포도가 유명한 곳으로 오늘 출하를 하게 됩니다. 저희 송산으로 차를 한 대 보내고 2호 차입니다. 네, 이번에 2호 차량은 차광망 화분, 5중직 차광망 화분하고 탑셀프 4년생 묘목이 1톤 윙바디에 적재를 해서 출하를 하게 됩니다. 네, 준성목 묘목장에 탑셀프 경기도 이천으로 보내기 위해 자, 이곳에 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탑셀프의 경우는 직립성으로 자라고 나무가 상당히 굵게 자라는 특징이 있는데, 여기서 18주를 골라서 좋은 것만 골라서 보낼 예정입니다. 이거 실어주세요. 탑셀프는 북부 하이부시이기 때문에 점점 더 단풍이 빨리 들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벤추라인데 남부 품종으로 북부 하이부시인 탑셀프보다 단풍이 늦게 지는 것 같습니다. 자, 보통 1톤짜리 하게 되면 저희가 20주 내외로 준성목을 실으는데, 이번에는 1.2톤이었기 때문에 25주까지 1.2톤 트럭에 실을 수가 있습니다. 자, 북부 하이부시 경기도 이천으로 저희가 이번에 출하를 하는 탑셀프입니다. 자, 워낙 요즘 피트모스가 가격이 많이 상승을 해 있고, 초보자들은 묘목 키우기가 어렵기 때문에 보기와 같이 준성목을 가지고 가서 식재되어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는 나무들입니다. 네, 탑셀프 18주와 화분 50개가 이천으로 출하를 하게 됩니다. 자, 점점 더 휴면이 들어가는 탑셀프. 전남 화순으로 출하하는 벤추라입니다. 자, 모두 3년생으로 250주가 출하가 됩니다. 자, 나무는 대략 1.5m까지 평균 1.2m의 크기로 지름이 25cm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우량한 3년생 벤추라입니다.
9인치 포트는 이 포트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보기와 같이 1톤 트럭에 250주를 싣는데 이렇게 차곡차곡 사열로 계단을 만들어서 이렇게 쌓게 됩니다. 3년생 묘목들이 식재되어 있는 제1호 농장의 벤추라 출하 250주. 화순의 춘양면으로 출하하는 나무들입니다. 이렇게 나무가 출하한 자리는 이렇게 빈 공간으로 남아있게 됩니다. 자, 벤추라 3년, 메도우락 3년, 인디고크리스프 3년, 탑쉘프 3년이 식재되어 있는 허바우농장의 1호 농장의 노지 3년생 나무들입니다. 요거는 지금 인디고크리스프 3년. 자, 벤추라 3년생. 네, 닫아주시면 됩니다.